안녕하세요. 누구나 쉽게 배우는 피아노입니다. 오늘은 오스트리아의 작곡가 주페가 작곡한 오페레타 경기병의 그 서곡을 여러분들과 함께 피아노로 배워보고자 합니다. 자, 오페라는 들어봤는데 오페레타는 들어보지 못했다 하시는 분 있으시죠? 자, 오페라와 오페레타는 같은 오페라기는 한데 규모가 조금 더 작은 거를 우리가 오페레타라고 명칭을 합니다. 피아노에서도 소나타가 있어요. 근데 소나티네라고 우리가 학원 가면 이제 기본적인 테크닉을 배우고 이제 독립적인 독주곡을 우리가 배우게 되는데, 그때 우리가 많이 치는 곡들을 소나티네라는 책이 있잖아요. 거기서도 소나티네는 소나타보다는 좀 작은 형식을 우리가 소나티네라고 합니다. 그래서 소나타기는 한데 조금 작은 형식. 소나타는 곡도 너무 길고 조금 더 난이도가 어렵다 보니까 피아노를 처음에 접근하시는 분들이 처음부터 소나타를 치면은 너무 어렵다라고 느끼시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소나티네라는 조금 작은 규모의 소나타를 배우게 되는데, 여기서도 소나타와 소나티네, 작은 곡은 소나티네, 오페라도 막 몇 시간씩 하잖아요. 오페라보다 조금 작은 규모의 그 오페라를 오페레타라고 한다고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서곡은 제가 그 오페라가 막이 올려지기 전에 미리 청중들을 위해서 곡을 연주해주는 맛보기 곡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런데 그 윌리엄 텔 서곡 제가 가르쳐 드리면서 윌리엄 텔 서곡도 더 유명해져서 서곡만 따로 떼어서 연주를 한다라고 했는데, 이 경기병 서곡도 이 경기병이라는 오페레타보다 더 유명해져서 이 경기병 서곡만 연주가 더 많이 되는 곡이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악보를 보면서 한번 피아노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에 파 샵이 나와요. 자, 악보에서 이게 파 샵이 나오면은, 자, 이 오늘 배우는 이 멜로디가 정말 여러분들이 다 들어보셨을 법한 또 유명한 멜로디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이거 주페라는 작곡가가 작곡한 경기병의 서곡이구나 라고 아는 것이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 주요 멜로디를 배우는데 앞 뒤로 해서 더 곡이 길지만 우리는 요 주요 멜로디를 배우고 있다라고 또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파가 나오면 우리가 파에 샵을 해주게 됩니다. 오른쪽으로 반음 올려요. 그리고 8분의 6박자, 그러니까 한 마디 안에 이렇게 줄이 한 칸씩 그어져 있잖아요. 그 한 칸 안에 8분음표가 6개씩 들어가요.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해서 8분음표가 6개씩 들어가는 구조가 됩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여기에서는 곡이 좀 빨라요. 위에 보면 알레그로라고 쓰여져 있습니다. 알레그로는 이 이탈리아 말로 빠르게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빠르게 연주가 되는데 처음에 이제 이 8분음표를 6개씩 다 세워서 하면 빨리 가기가 너무 어려워요. 음악이 멜로디가 쭉쭉쭉쭉 가야 되는데 가지를 못하니까 in two, 두 박자 계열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해서 따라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카운트를 하면 되는데 처음부터 이 박자가 어려우니까 우리는 일단 8분의 6박자로 6개씩 연주를 하는 거를 한번 연습해보고 그리고 이제 박자를 조금씩 템포를 조금씩 당겨 나가면 됩니다. 자, 여기에서 보면 우선 왼손 멜로디를, 왼손의 반주를 먼저 보면은 왼손이 낮은 음자리표 솔, 시, 레 이렇게 그려져 있죠. 그러면 이거는 악보를 봐서 우리가 솔, 시, 레라고 알지만 이렇게 잘 눈으로 확인해 보니까 이거는 무슨 코드일까요? 그렇죠. G 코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G 코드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했죠. 자, 그 다음은 또 솔, 도, 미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솔, 도, 미 악보상으로 낮은 음자리표 솔하고 도하고 미 이렇게 있는데 여기도 잘 보면 이 솔을 만약에 위로 바꾼다고 생각해 보면 이거 뭐예요? 그렇죠. 이건 C 코드예요. C 코드의 자리 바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G 코드에서 펼치면 C 코드. 그래서 이렇게 하고 그 다음은 또 두 번째 줄에 그 두 번째 마디에 보면은 C 코드하고 그 다음 다시 솔, 시, 레 G 코드로 왔죠. 그 다음은 파샵, 도레 이렇게 있습니다. 파샵, 도레가 있어요. 요거도 잘 보면은 이 파샵을 위로 바꿨다고 생각했을 때 요렇게 됩니다. 요렇게 되면은 요건 조금 어려울 수 있지만 요거는 D 코드의 7음이 돼요. 요렇게 D 코드의 7음인데 요것도 이 파샵을 밑으로 옮기고 자, 라 대신에 우리가 7음을 넣었어요. 그래서 한마디로 자, G 코드, C 코드, D 코드 요 세 가지만 가지고 이 곡에서는 반주가 가능하다, 멋진 반주가 가능하다라는 거를 제가 먼저 알려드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G 코드로 이렇게 반주를 하다가 자, 변형 C 코드, 그쵸? 이렇게 C 코드가 나와요. 그리고 G 코드 나오고 D 코드의 자리 바꿈, D7 코드의 자리 바꿈이죠. 정확하게는 이렇게 요 세 가지만 알면 세 가지 주요 삼화음만 알면은 여러분이 칠 수 있다라는 거를 설명을 먼저 드립니다. 왼손은 끝났어요, 거의. 자, 그 다음 오른손은 못 갖춘 마디, 못 갖춘 마디니까 솔라가 먼저 혼자 들어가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따, 안, 딴, 따, 안, 하나, 둘, 따. 여기서는 솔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이렇게 갑니다. 솔라 할 때가 한 박자 카운트 딱 할 때 두 개가 들어가요. 솔라 하고 그 다음에 시는 박자 두 개, 8분음표 두 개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 둘, 셋, 그리고 시, 둘, 시, 시, 둘, 솔라, 시, 둘, 셋, 하나, 둘, 솔라, 시, 둘, 셋, 하나, 하나, 하나. 여기는 하나, 둘, 셋 하고 미는 세 박자. 하나, 점 4분음표는 8분음표가 세 개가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하나, 둘, 셋, 레, 둘, 셋, 도, 둘, 셋, 하나, 둘, 도, 시, 둘, 셋, 하나, 둘, 셋, 라, 시, 라, 하나, 시, 파와 라를 동시에 3도, 둘, 셋, 라 이렇게 쳐야 되지만 붙임줄로 연결이 돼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파, 샵, 라는 누르면서 하나, 둘, 셋 속으로만 하나, 둘 카운트 하는 겁니다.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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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라, 시, 라, 미, 둘, 셋, 하나, 둘, 셋, 솔, 시, 레, 솔. 자, 여기는 솔, 시, 레, 솔. 요거 G 코드로 우리가 아르페지오 이렇게 펼치면 돼요. 그래서 1, 2, 3, 5 이렇게 갈 때 G 코드로 솔까지 펼치면 된다. 이렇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4번으로 솔, 파샵, 미, 레, 도샵이 있네요. 그러면은 검은색으로 도, 레, 미, 둘, 라, 라, 솔, 라, 시, 둘, 라, 파, 아, 레, 솔, 둘, 셋, 솔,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여기서 솔, 파, 미, 레, 도샵, 레, 미, 라, 시, 레, 도, 라, 솔, 둘, 셋, 붙임줄, 솔, 라, 시, 시, 시. 다시 도돌이표로 돌아가서 똑같이 치면 돼요. 자, 그러면 한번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이제 잘 되시면 나중에는 이렇게 치면 되지만 처음이니까 우리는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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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자, 요거는 제목이 경기병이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그 어떤 그 시골 마을의 그 경기병, 그 경기병의 그 스토리를 담은 그 내용을 오페레타로 만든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 아주 좀 씩씩하게 말을 탄 그 기병과 같은 그런 느낌들을 살려서 쳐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그 스타카토가 나와요. 그래서 솔라시 시 시 솔라시 둘 셋 하나 둘 이렇게 길게 치는 것이 아니라 솔라시 둘 셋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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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코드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솔라시 왼손은 아까 솔시레가 계속 나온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하나 둘 셋 하나 둘 솔라시 둘 셋 하나 둘 솔라시 둘 셋 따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고 여기서 솔도미 C 코드 변신 둘 셋 하고 레 할 때 다시 솔시레 둘 셋 그리고 여기서 하나 둘 셋 여기는 액센트가 있잖아요. 렐레 할 때 그래서 도 오, 그런데 여기에서는 오른손이 해도 되지만 여기서는 왼손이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단 시 이렇게 멜로디가 단단다 디란단다 해서 여기서 멜로디 라인이 렐레 오른손이 쳐줘도 되고 아니면은 미 둘 셋 레 둘 셋 도 렐레 둘 셋 나 둘 렐레 둘 시라 시라 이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 도 둘 셋 왼손이 치고 둘 렐레도 왼손이 액센트를 조금 <clears throat> 신경 써서 눌러주면 되고 그리고 시하고 라를 치면서 둘 다 라 라, 시, 라 도샵 가면서 솔, 파, 미 하고 레를 치고 오른손은 라 하면 여기서 레, 파, 라, D 코드가 구성이 됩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솔, 라, 시, 둘, 셋, 하나, 둘, 솔, 라, 하나, 둘, 셋, 하나, 둘, 솔, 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왼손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라 치면서 라, 시, 라, 미. 자, 라, 시, 라. 여기는 그냥 도, 미, 둘, 파, 솔 할 때 왼손이 솔, 시, 레, 솔, 시, 레. 오른손이 받아서 자, 솔, 시, 레. 얘도 솔, 시, 레 하고 솔에서 솔, 시, 레.
하나 둘 셋 펼치면서 솔 도미 솔 둘 셋 다시 돌아와서 솔 시레 솔 파 미 레 도 레 그리고 D7 코드죠. 파샵 도레 이렇게 악보상 미 랄라 솔라 또 D7 라 파 왼손이 받아서 레 솔 둘 셋 솔 둘 셋 솔 시레 솔 도미 둘 셋 솔 파 미 레 도 레 미 라 시 레 도 라 솔 둘 셋 하나 둘 솔 라 시 이 시 시 이 솔 라 하나 둘 셋. 다시 돌아간 건 제가 조금만 당겨서 이제 잘 된다고 하면 이렇게 조금씩 당기면 돼요. 도, 오, 레, 레, 둘, 도, 시, 레, 레, 에, 시, 라 같이 하고 도샵. D 코드 완성. 하나 둘 솔 라 시 이 둘 솔 라 시 이 시 시 이 솔 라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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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도 하면서 미 이 파 솔 둘 셋 하나 둘 셋 포르테로 크게 둘 셋 솔 파 미 레 도 레 D7 코드 파 도 레 또 똑같이 왼손이 받아서 포르테 크게 둘 셋 내려온 레 도 샵 시 레 도 라 솔. 이제는 아까 1번으로 했으니까 미 라 시 레 도 라 2번으로 솔하고 빰 둘 셋 이렇게 가면 됩니다. 자, 요거 지금 결국에는 into로 가야 돼요. 나 왼손이 박자치기를 잘 해주면 되거든요. 그래서 왼손을 보면 하나 둘, 그 다음 마디 하나 둘, 그 다음 마디 하나 둘, 그 다음 마디 하나 둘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따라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하나 둘 둘. 자, 저는 도돌이표를 하지 않고 마무리를 졌지만 여러분들은 도돌이표를 다시 해서 처음으로 돌아가서 처음은 솔, 라, 시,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하고 조금씩 요렇게 요렇게 당겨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즐거운 연주 시간, 연습 시간 보내시기를 바라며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